네, 사랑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언제나 구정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김진홍 구청장님 및 관계공무원 여러분, 이상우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회도시상임위원장 의원 이희자입니다. 우리 도시의 도로 대부분은 아스팔트로 포장되어 있으며 일반적으로 아스팔트 포장이라 함은 골재와 아스팔트를 섞은 혼합물인 아스팔트 콘크리트로서 줄여서 아스콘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국가 산업의 건현대화 과정에서 도로 운송 인프라의 중요성은 어떤 가치보다 중요시되었고 그 결과 아스콘 포장재의 검은색 도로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석유 부산물인 아스콘의 생산 과정 중 발생하는 유해물질의 배출과 제조공장 인근 주민들의 다양한 피해 사례, 그리고 이로 인한 아스콘 제조업체에 대한 법원의 폐쇄 명령 등도 중요하게 다뤄봐야 할 환경 차원의 문제지만 이 시간에는 확실한 대안이 있는 또 다른 아스콘 관련 환경 문제에 대해 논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건설 현장이나 도로의 재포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아스콘은 도로 노후화에 따른 유지 보수 사례의 자연스러운 증가로 인해 그 발생량이 날로 늘어나고 있으며 이 폐아스콘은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업체로 반입되고 파쇄, 분쇄, 선별되어 우리 국토의 어딘가에 매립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폐아스콘의 매립은 자연히 우리 국토의 황폐화와 토양 오염을 유발시키며 그간의 지속적인 매립 작업으로 인해 이제는 매립 공간을 확보하기도 어려운 실정입니다. 또한 아스팔트와 더불어 혼합되는 천연골재 생산을 위한 석산 개발 역시 자연환경 훼손은 물론이며 근래는 천연 원석을 구하기도 힘든 형편이라고 합니다. 도로 포장재인 아스콘의 원활한 수급과 자연환경 훼손의 최소화를 위한 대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일본이나 독일 등의 유럽에서 거의 상용 수준인 폐아스콘의 재활용입니다. 건설 폐기물로 분류되어 매립되는 폐아스콘을 매립하지 않고 재생공장으로 옮겨 폐아스콘에 들어있는 아스팔트를 뽑아 재사용하고 남는 폐아스콘도 골재를 섞어 도로 하부 자재로 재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량 수입하는 석유의 부산물인 아스팔트를 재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많은 원가 절감과 함께 폐아스콘의 매립 비용도 발생시키지 않으니 환경보호는 물론이거니와 엄청난 예산 절감의 효과도 있습니다. 2016년 전국에서 처음으로 폐아스콘을 재사용한 경기도는 감사원 평가에서 모범 사례로 선정되어 당시 많은 지자체에서 벤치마킹도 하였다고 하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또 유럽의 폐아스콘 재활용률은 이미 70에서 90%에 이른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2017년부터 신설과 유지보수 건설공사용 아스콘 사용량의 40% 이상을 순환 아스팔트 혼합물, 즉 재생 아스콘으로 의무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부산시의 경우도 건설공사 설계 지침을 통해 재생 아스콘의 의무 사용을 규정하고 있으며, 2021년부터는 단계적으로 폐아스콘과 폐콘크리트를 분리 발주하고 재생 아스콘을 의무적으로 사용토록 권고하고 있으며, 의무사항 준수 시 인센티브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동구는 가까운 서구와 영도구의 재생아스콘 사용의 사례와는 달리 지금까지 단 한 건의 재생아스콘을 사용한 사례가 없습니다. 다음은 2020년 12월 31일 동구청 건설과에 접수된 부산시의 관련 공문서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동구의 2021년부터 2023년까지의 아스팔트 포장공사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 건도 없습니다. 다양한 사업에서 상당량의 절삭 아스콘, 즉 폐아스콘이 발생하였음에도 부산시가 권고하는 재생 아스콘을 발주한 사례는 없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폐자원의 재활용으로 석산 개발의 필요성을 줄이고 골재자원 부족의 문제도 해결하며 매립으로 인한 토양 오염도 발생시키지 않는 폐아스콘의 재활용을 우리 동구 행정에서는 시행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간 재생아스콘의 구조적 안정성에 대한 신뢰성 부족으로 막연한 화재 발생에 대한 우려가 현장 관계자들에게 있었다고 합니다만, 국내 기업이 재생아스콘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환경표지 인증, 국가기술표준의 GR 마크 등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시켜야 하며, 이러한 조건들은 기술적 신뢰를 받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유한한 지구자원을 보호하고 토양 오염으로부터도 지구를 보호하며 예산도 절약하는 재생아스콘의 사용량을 부산시의 의무 규정에 부합하게 사용해 주실 것을 다시 한 번 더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